반갑습니다. 밀양 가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무안면 전원생활하기 편리한 전원주택을 소개할게요. 밀양시 무안면 면사무소 인근이며 생활권 편리한 무안 읍내 인근에 자리 잡은 전원주택입니다. 개통을 앞두고 있는 서밀양 아이씨 예정지 인근의 마을이라 접근성이 편리하며 마을은 읍내 인근이라 오 분 거리에 나노 고등학교, 관공서, 마트, 오일장이 있어 생활권이 아주 편리한 마을입니다. 마당에는 파란 잔디가 뽀송뽀송하게 아주 잘 관리되어 있으며 마당의 왼쪽 편에 아주 적당한 크기의 텃밭이 자리 잡고 있고요. 텃밭을 가기 전에 아이들이 타고 싶어하는 그네도 아주 깔끔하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 넓고 편안한 평상을 지나가니 몸에 좋은 야채도 입맛대로 심어 드시고 있고요. 마당이 오른쪽 편에도 텃밭이 있어 보기보다 넉넉하게 채소를 심어 드실 수 있겠으며 별도의 주차장도 있어 마음 편하게 주차도 하겠네요. 이제 현관의 모습이 보이는데 현관에는 키가 큰 신발장이 있으며 넓은 거실의 모습이 보이는데 남동향으로 거실창이 있어 답답하지 않으며 마당이 훤히 보이네요. 첫 번째 방의 모습이 보이는데 방의 크기는 약간 큰 편이며 붙박이장이 있어 수납이 편리하겠어요. 거실에 욕실이 보이는데 크기가 큰 편이고 깔끔하여 바로 사용이 가능하겠어요. 주방의 싱크대는 일자형으로 되어 있으며 색상은 아이보리 톤으로 되어 있어 깔끔하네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으며 창문도 있어 환기도 잘 되겠네요. 현관의 왼쪽 편에 방 한 개와 욕실이 더 있는데 현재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고 있지만 영상에는 없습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을 요약하면 대지 육백칠십일 제곱미터 이백삼 평, 건물 백이 점 사 제곱미터 서른한 평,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방 두 개, 욕실 한 개, 이천십사 년 경량철골구조, 거실창 기준 남동향이며 주차는 한 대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의 매매가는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